오늘 52주 마지막 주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청년 커플이 주례를 부탁하기 위해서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목사님이 물었습니다. 결혼 준비는 잘하고 계십니까? 두 사람이 씩씩하게 대답합니다. 정신은 없지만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 물었습니다. 결혼 준비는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그 두 사람이 메모장을 가지고 와서 그 앞에서 준비하고 있는 것들을 얘기합니다. 첩정장은 준비했고 웨딩 사진은 찍었고 신혼여행은 피로여행은 예약이 끝났고 당일 입을 예복과 웨딩 드레스는 준비하였고 혼수는 아직까지 덜 준비하였고 쭉 얘기를 합니다. 목사님이 가만히 듣다 보니까 이 커플이 좀 오해하고 있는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결혼 준비와 결혼식 준비를 혼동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결혼 준비를 물었는데 이들은 결혼식 준비에 대해서 말하고 있었습니다. 결혼식을 준비한다고 해서 결혼을 준비한 것이 아닙니다. 결혼식을 잘 치렀다고 해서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결혼식 준비는 결혼하는 날 당일 예식과 그 전후한 모든 여러 절차들을 준비하는 것이고, 이에 대해서 결혼 준비는 두 사람이 하나 되는 준비를 얘기하는 겁니다. 서로 사랑하고 이해하고 서로 함께 나눌 준비를 하는 것이 결혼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많은 커플들이 결혼한 뒤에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결혼식 준비는 너무너무 잘합니다. 그런데 결혼식은 잘 치루었지만 결혼 준비는 하지 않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혼이 파탄되는 경우도 들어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52주를 돌아보니까 어떤 분들은 52주 동안 한 번도 예배를 빠지지 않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배를 잘 드렸다고 해서 신앙생활을 또 잘하는 건 아니거든요. 예배는 주일날 교회 와가지고 정해진 의식에 의해서 참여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은 또 다른 것이거든요. 언제든지 예배 시간 이후에 다른 시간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또한 어떤 사람과 함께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이는 것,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의 삶을 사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예배는 결혼식과 같은 것이고 신앙생활은 결혼생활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52주를 돌아보면서 예배를 잘 드렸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예, 제가 예배를 빠지지 않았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은 할 수 있겠지만은 정말 신앙생활을 최선을 다해서 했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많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2023년도 이제 마지막 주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달려왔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 은혜로 왔고 앞으로도 또한 다음 주부터 시작하는 2024년도도 분명히 하나님 은혜로 나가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들은 예배는 성공했지만 그러나 신앙생활은 실패했던 민족을 보면서 우리는 이스라엘 민족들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430년 동안 애굽의 노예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들이 출애굽하면서 장정만 60만 명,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한 200만 명이 되는 사람들이 그 광야 땅으로 갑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가축들뿐만 아니라 그 속에서 430년 동안 애굽에서 살았던 사람들 중에서 잡족들도 있습니다. 그들을 따라 나섰던 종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사람들, 엄청난 가축들이 이동을 합니다. 자, 그들이 출발한 곳이 라암셋입니다. PPT를 한번 보여주시면은 처음에 라암셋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방향을 잡아서 하루를 행군해서 52km를 갑니다. 그것이 숙곳이라는 곳이죠. 출애굽 이후에 최초로 그곳에서 머물게 되는 겁니다. 이 숙곳을 떠나서 하루길을 또 행군합니다. 그리고 에담이라는 곳에 머물게 됩니다. 이곳에서 이들이 첫 번째로 장막을 쳤습니다. 그러니까 애굽의 동쪽 끝 경계 지점에 이르는 지역이 에담입니다. 자, 애굽을 빠져나와서 본격적인 광야 생활을 했던 곳이 이제 에담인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이 에담의 장막을 치고 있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나타났습니다. 그들이 장막 생활을 시작하려고 했을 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나타난 겁니다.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이끌어갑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성경이 기록한 것을 종합해 보면은 우선 구름 기둥과 불 기둥 두 개의 기둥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없고요. 이것은 한 기둥이 이중적인 현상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보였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보였다라는 신학학자들의 견해가 있습니다. 낮에는 구름처럼 시원한 모습으로 있다가 밤이 되니까 그곳에 빛과 열이 가해져 가지고 그 구름이 전기난로처럼 아주 변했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또 여기서 PPT를 보시면 알겠지만은 기둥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기둥. 어떻게 보면은 송이버섯, 우산처럼 생겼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에담에서 장막을 딱 치고 이스라엘 민족들이 갑자기 보니까 구름 기둥이 나타나 있는 거예요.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야, 이게 뭐야? 우리가 지금 광야 생활하는데 왜 이 구름 기둥이 나타났을까? 그들이, 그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 구름 기둥에 대해서 너무 신기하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에담에 도착하면서 무엇이 펼쳐졌을까요? 광야가 펼쳐졌습니다. 그 광야라는 곳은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거대한 무리가 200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 가축까지 엄청난 무리가 그곳을 지나가야 되는 그 광야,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많은 사람들이 그 광야 생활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츰차츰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두려워 떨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홍해 바다를 건너서 여기까지 왔는데 불구하고 이제 광야 생활을 해야 되고 이제 저 가나안 땅을 향해 가야 된다는 사실에 대해서 불안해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나타나신 것입니다. 물론 광야 생활에서 꼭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두려워 떠는 이스라엘 민족들을 향해서 구름 기둥으로 또한 불 기둥으로 나타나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보면서 이스라엘 민족들, 광야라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사막 가운데 있는 것인데 하나님의 따뜻한 손길을 느낄 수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가신다. 우리 이스라엘 민족들을 저 광야 생활을 할 때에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을 그들이 깨닫게 되기 시작했습니다. 저 인도함을 따라서 내가 광야로 가면 되겠구나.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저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주목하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에 담긴 의미가 무엇인가? 저는 오늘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의미하는 겁니다. 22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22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입니다. 밤에도 낮에도 변함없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다는 사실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2023년도 오늘로 끝이 납니다. 오늘 특이하게 또한 2023년도 12월 30일입니다. 우리나라는 경제적으로는 잘 살게 되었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그러나 물가는 올라가지고 사는 것이 힘듭니다. 생활비는 너무 많이 나가고 있고 직장이나 가정도 너무 힘듭니다. 자녀들도 생각보다 많이 힘듭니다. 그런데 확실한 것은 그렇게 힘든 것을 바라보니까 다 힘든 것밖에 안 보이지만은 지금까지 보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셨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 2023년 동안 그 위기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우리 함께 하셨다는 사실이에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죽을 것 같았는데, 야, 오늘 죽을 것 같았는데, 그런데 내일 보니까 살아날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다시 주셨더라는 거예요. 우리 옆에 누가 있습니까? 내 옆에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한 것입니다. 어려운 문제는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에 다시 내일 1월 1일 날 그 시간을 지나면서도 얼마나 많은 어려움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한 것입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예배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2024년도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여기까지 도우셨던 하나님, 앞으로도 도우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푯대를 향하여 앞으로 달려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 주신 그 푯대를 향해서 뒤를 돌아보지 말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생각하면서 앞을 향해 달려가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김이율이 쓴 과거에게 먹이를 주지 말라는 책이 있습니다. 과거에게 먹이를 주지 말라. 그 과거에 보니까 실패도 있었고 상처도 있었고 두려움도 있었고 후회도 있었고 걱정도 있습니다. 그런데 자꾸 옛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내 옛날에 상처받았던 것, 그리고 실패했던 것, 두려웠던 것, 후회했던 것, 이런 것들이 나를 더 앞으로 향해 나가게 하는 게 아니었다는 거죠. 나를 힘들게 하고 그냥 나의 미래에 대해서 못하게 만들고 그렇게 아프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적으로 볼 때 뭐가 성공한 것입니까? 명예와 부와 힘이 있으면 성공한 것이라고 봅니다. 근데 이것을 자꾸 두게 되면 그것이 성공한 것처럼 착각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자꾸 그것에 익숙함에 젖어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패와 상처와 두려움과 후회와 걱정이 자꾸 나를 익숙하게 만들어가는 겁니다. 아유, 나 옛날에도 뭐 후회했는데 뭐 지금도 후회하는 건 맞는 거지 뭐. 나 옛날에도 실패했는데 뭐 지금도 실패하는 건 당연한 것이지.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빌립보서 3장 13절 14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우리가 달려가셔야 됩니다. 믿음 안에서 갈 때에 두려운 것이 없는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여호수아는 난공불락의 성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습니다. 믿음으로 기드온은 300용사를 가지고 13만 5천 명의 미디안 군대를 물리쳤습니다. 그 믿음으로 다윗은 거인 골리앗을 무너뜨렸습니다. 무엇이 다 필요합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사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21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앞에서 가셨다고 말씀합니다. 불기둥과 구름기둥, 얼마나 그 이스라엘 민족들에게는 그 광야 생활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현실 가운데, 막막한 가운데서 그것이 가장 큰 힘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확실한 말씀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광야 생활하는 가운데 있지만은 우리가 2024년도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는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은, 그러나 확실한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엄마 같은 존재가 하나님 아니겠어요? 정말 광야 행군을 할 때에 앞이 안 보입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모릅니다. 그렇지만은 내 옆에는 늘 하나님이 계신다는, 엄마 품에서 평안을 누리면 잘 양육되듯이 하나님 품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갈 때에 그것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 땅에 우리가 생각할 때, 그러면 지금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없는데 어떻게 우리가 가야 됩니까? 예, 성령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눈을 열어서, 영적인 눈을 열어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실 것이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2024년도에 이 음성을 꼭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인도하신다는 사실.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잖아요. 그 길이 뭐 닦여 있는 길이 아니에요. 사람이 살지 않기 때문에 길을 만들 필요도 없고 길이 생겨나지도 않습니다. 또한 누가 길을 갔다 하더라도 모래바람이 확 불고 나면은 다시 또 그 길이 모래 속에서 묻혀서 사람의 발자국조차 남지 않는 길입니다. 어떨 때는 신기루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방향을 착각해서 가는 길을 다시 돌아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전문적인 가이드 없이는 이 사막을 걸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근데 이스라엘 민족들을 40년 동안 인도했던 모세도 그래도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동안 양을 쳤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모세도 굉장히 광야에 대해서 너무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아무리 안다 할지라도 그 광야 생활을 잘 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에요. 이 광야 행군을 조금은 알 수 있었겠지만 내용은 잘 몰랐어요. 무조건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서는 곳에 그는 서고 가는 곳에 가게 되고 그는 그 구름 기둥과 불 기둥만 따라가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었던 것입니다. 민수기 9장 15절부터 17절까지 말씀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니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 모양이 있었는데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인도함을 받았는지를 분명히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시내 광야에서 성막을 세운 후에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가는 곳곳마다 그곳에 가게 되고 또한 서는 곳곳마다 서게 되고 그러면서 정한 때에 움직였습니다. 자기가 가고 싶다고 해서 가는 게 아니라 구름기둥이 딱 설 때에 같이 서고 구름기둥이 갈 때에 빨리 가게 되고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방법인 것입니다. 21절 말씀에 다시 한번 보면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그들 앞에 가셨다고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인도하셨고 계속 걷고 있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행진할 때에 그들 앞에서 인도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름 기둥 앞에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보다 앞서지 않았습니다. 먼저 섰을 때 같이 섰고 갔을 때 같이 간 겁니다. 오늘 우리를 인도하시는 방법이 그런 겁니다. 지금 우리를 인도하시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말씀으로 인도하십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이 가라고 하면 가고 서라면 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기도 가운데서 인도하십니다. 기도 가운데 이끌어 가십니다. 우리가 문제가 있을 때마다 기도의 자리로 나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기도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2일부터 7일까지 우리 새벽기도 합니다. 제가 이 2024년도에 표현을 그렇게 잡았습니다. 생수의 강이 흐르게 하옵소서. 우리 꿈이 있는 교회 성도님들 가정에, 직장과 사업장에, 특별히 또한 우리 교회에 하나님 생수의 강이 흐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새벽 기도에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생수의 강을 받으려고 하면은 우리가 기도함으로써 하나님과 교통해야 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회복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함을 받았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인도를 받은 것이고, 그리고 기도함으로써 그가 하나님 앞에 나간 것처럼 오늘 우리는 말씀에 의지해서 2024년도를 사시기를 바랍니다. 2023년도 표가 뭐예요? 말씀에 의지해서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쳤지라. 이 말씀이 뭐예요? 우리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모든 것들은 다 내려놓겠다는 거예요. 말씀이 가라는 곳에 가겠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기도하게 돼 있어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 가정에 답답한 것입니까? 우리 가정에 풀리지 못하는 문제가 있습니까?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도의 무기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모든 것을 응답해 주겠다고 말씀합니다. 기도를 쉬지 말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기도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야 됩니다. 2024년도에는 지금보다 좀 더 기도하셔야 됩니다. 좀 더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평안을 주시는 것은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기도하고 더욱더 말씀 앞에 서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2024년도에 구름 기둥이 서는 곳에, 불 기둥이 서는 곳에 함께 서시기를 바랍니다. 구름 기둥이 떠나는 곳에, 불기둥이 떠나는 곳에 같이 떠나야 돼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이 그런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119편 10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우리가 새 구두를 샀습니다. 근데 이 새 구두를 신었더니 조금 다리가 안 좋아요. 그래서 홍구두를 옛날에 신던 구두를 다시 갈아 신는 겁니다. 왜 새 구두가 있는데 자꾸 홍구두를 신느냐 했더니 익숙해졌기 때문에. 옛날에 그 발에 맞았고 편안했으니까 그게 조금 떨어져도 그걸 자꾸 신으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과거에 익숙했던 것들이 너무 편안하고 익숙했던 것들이 우리를 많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익숙함이 하나님 앞에 가지 못하는 걸림돌이 될 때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익숙함을 버려야 됩니다. 조금 피곤하셔야 됩니다. 좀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기 위해서는 예배 생활 잘 하셔야 되고, 말씀 생활 잘 하셔야 되고, 기도 생활 잘 하셔야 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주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인도하심 때문에 홍해 바다를 건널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인도하심 때문에 마라의 썬물이 단물로 변한 것입니다. 하나님 인도하심 때문에 만나와 메추라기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인도하심 때문에 반석에서 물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인도하셨기 때문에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싸워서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가 있었기 때문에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민족들을 인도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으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하시는 모든 일 가운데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올해도 내년도에도 알지 못하는 길을 걸을 수가 있습니다. 전혀 생각지 못하는 길을 걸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지만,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 말씀이 서는 곳에 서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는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의미하는 겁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보호하심입니다. 이 광야라는 것이 어떻습니까? 낮에는 되게 덥습니다. 살인적인 더위, 폭염 조금 더 견딜 수가 없습니다. 동물이고 식물이고 견딜 수 없을 정도로 다 고사해버립니다. 저녁에 한기도 문제입니다. 낮에 덥다고 밤에는 또 덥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녁에는 든든하게 옷을 입고 자야 됩니다. 이게 뭘까요? 하나님께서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통해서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 주시고 또한 필요할 때는 불 기둥으로 만들어 주셔서 우리를 따뜻하게 시원하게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적들로부터 이스라엘이 보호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121편 5절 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신명기 32장 10절의 말씀 보니까 모세는 재미있는 비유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말씀합니다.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자기의 눈동자. 눈은 보호장치를 갖고 있습니다. 눈썹이 있습니다. 그리고 속눈썹이 있습니다. 뭔가 잘못한 게 들어오면은 눈물이 흘러서 다 씻겨 나갑니다. 눈동자같이 지키셨다는 것은 그렇게 너희들을 지키겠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그렇게 보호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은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시편 출애굽기 14장 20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악한 것이, 사탄 마귀의 공격이 절대로 우리 가정에 임하지 못하게 만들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통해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 가정을 지키시고 우리 환경을 지켜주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십니다. 19절에 보니까 구름 기둥이 앞에서 뒤로 이동했다는 것은 하나님이 앞뒤로 다 지켜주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 걸어가는 동안 내 힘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동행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람과의 동행도 필요한 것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동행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실 때에 우리는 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환경을 만들어 주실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불기둥과 구름기둥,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도님들 하나님 은혜를 충만히 받으시고 2023년도에 옛날 것은 다 지나갔으니까 옛날 것 생각하지 마시고 2024년도를 다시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십시오. 그런 기도를 통해서 늘 주님의 음성 들으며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이 우리 가운데 느껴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찬양합니다.